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힘이 됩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지휘관을 보내라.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어 예수님을 복제한 것처럼 예수님을 닮는다면 마음의 변화, 생각의 변화, 관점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들어도 세상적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보는 거죠. 같은 것을 보고 들어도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것입니다. 생각의 변화, 관점의 변화가 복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입니다. 이번 주 유대인 회당에서 안식일 예배 때 읽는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에서 십오 장으로 제목은 너희를 위하여 지휘관을 보내라입니다. 각 지파의 지휘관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어 그 땅과 거류민과 성읍을 정탐하고 오라고 했습니다. 각 지파를 대표하는 열두 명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 돌아와 보고할 때 전혀 다른 관점으로 이야기했지요. 같은 것을 같은 시간대에 보고 왔지만 생각은 전혀 달랐습니다. 관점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열 명의 정탐들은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좋은 땅이지만 그 땅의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이 크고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본 좋은 땅을 악평하여서 말하기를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주민을 삼키는 땅, 거기는 신장이 장대한 아낙 자손을 보았는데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다고 했습니다. 자기들 스스로 그들 앞에 메뚜기 같이 연약하다고 생각하며 모든 것을 포기하려고 했지요. 그들의 결론은 땅은 좋은 땅이지만 적들이 강하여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이 주신 땅이지만 하나님께서 올라가서 차지하라고 하였지만 자기 스스로 메뚜기 같기에 그 땅을 절대 차지할 수 없다고 하였지요. 정탐들의 부정적인 말을 듣고 사람들은 낙심하여 대성통곡하며 모세를 끌어내리고 다른 지도자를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현실을 세상적 안목으로 보고 다른 사람들을 낙담케 하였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것을 동일한 시간에 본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들과 정반대로 생각하였습니다. 십삼 장 삼십 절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길 것이라. 십사 장 칠 절 우리가 두루 다니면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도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완전 다른 입장입니다. 보는 관점이 중요하지요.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부정적이 되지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긍정적이 됩니다. 보이는 것만 보면 세상의 관점이 되어 비난하고 뒤돌아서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관점에서 보면 능히 이룰 수 있다는 확신 속에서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적의 역사는 믿음에서 보는, 믿음의 관점으로 보는 순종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관점을 훈련하여 믿음으로 선포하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는 관점, 믿음의 관점, 약속의 관점, 성령의 관점에서 봄으로 믿음으로 살아 복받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종들이 되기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믿음의 관점으로 보게 하소서. 둘째, 내일 예배 드릴 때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하소서. 찬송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내일 주일입니다. 주일 준비하도록 합시다. 아멘.